열아홉 번째 대책이 나왔습니다. 이이공 대책이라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조정대상 지역의 추가 지정이 가장 큰 포인트인데 뭐 어디가 포함됐냐면 그동안 지정되지 않았었던 수원, 영통, 권선, 장안, 팔달구까지 네 가지 구가 있는데 팔달구는 기 조정대상 지역이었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열아홉 번째 대책이 나왔습니다. 이이공 대책이라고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공이공 이이공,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날 열아홉 번째, 어, 스무 번째였으면 더 좋았을 뻔했네요. 그죠? <laughs> 열아홉 번째 대책이 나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그 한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내용 자체가 여섯 페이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내용은 아닙니다. 간단한 내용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기수요 차단, 차단을 통한 주택시장 안정적 관리 기조 강화, 조정 대상 지역 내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투기수요 유입을 차단하겠다. 그러면서 실수요자를 보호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정 대상 지역의 추가 지정이 가장 큰 포인트인데 뭐 어디가 포함됐냐면 그동안 지정되지 않았었던 수원, 영통, 권선, 장안, 팔달구까지 네 가지 구가 있는데 팔달구는 기 조정 대상 지역이었고요. 나머지 수원이 전부 다 포함된 겁니다. 그러니까 수원은 전체가 다 조정 대상 지역에 들어간 거고요. 안양도 마찬가지로 동안구만이었는데 만안구까지 포함되면서 안양시 전체도 지금 조정 대상 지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안양과 경기, 아, 안양과 수원 전체, 그 다음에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용인은 처인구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 구는, 그러니까 사실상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고 있는 용인의 아파트 대부분은 어, 다 조정대상 지역에 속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원, 안양, 뭐 의왕, 용인 이런 데는 전부 다 조정대상 지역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십육 대책 이후 서울 집값 빠르게 안정세를 회복하고 있으나 이것도 사실 뭐 지켜봐야 되긴 합니다만 뭐 현황 사실관계는 맞습니다. 십이 십육 대책 이후에는 잠깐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서울은. 경기는 대책 이후에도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칠월 달쯤 보게 되면은 서울이 이렇게 미미한 행보이다가 어쨌든 십이월 달에는 영 점 이까지 올랐다가 발표가 돼서 일월 달, 이월 달에는 뭐 요런 정도. 그 다음에 경기는 그러나 어, 작년에 이렇게 비슷하게 보이다가, 그죠? 십이 십육 대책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보이다가 그 이후에 어, 더 오르는 모습을 보였죠. 서울은 꺾인 반면 경기는 쫙 올라가는 현상. 어떻게 보면 당연한 현상이긴 한데 어쨌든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작년 연말엔 상승세가 소폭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일월부터 개발 호재 등이 있는 지역 중심으로 상승폭이 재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주간 변동률을 살펴보면 수원 같은 경우는 영 점 사에서 일 점 팔, 구리도 영 점 일이에서 일 점 공삼. 주간 변동률이라는 걸 감안하면 주가, 어, 오십이 주잖아요. 일 년에 오십이 주. 오십이 주 동안 일 점 팔 퍼센트 오르면은 얼마입니까? 그죠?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 오른 수준이죠. 예, 그래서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 이런 지역들이 뭐 수원, 구리, 화성, 용인, 안양, 의왕 이런 쪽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자, 십팔 년도 그래프가 초록색 그래프입니다. 초록색 그래프가 우리가 정책의 효과가 일시적이고 또 효과가 단기간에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대변해주고 있는 그래프인데, 자, 오 년 평균 동안 이렇게만 오른 거 그렇다 치고 이천십팔 년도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거 내려가는 거 왜 그럴까요? 십칠 년도 대책 때문에 그렇죠. 십칠 년도 대책 때문에, 어, 주춤하죠. 십팔 년도 초반까지 주춤하죠. 십팔 이 대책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십팔 년도에 쭉 이제 올라갑니다. 다시 회복하죠. 일정 기간이 시-, 지났으니까 다시 회복하는데 여기서 구일삼 한번 두드려 맞죠. 구일삼 두드려 맞으니까 쭉 다시 또 내려갑니다. 그래서 십구 년도 시작했는데 또 이제 슬금슬금 회복합니다. 슬금슬금 해서 쭉, 어, 이제 올라가자 올라가는데 여기서 또 십이, 십육 대책 맞고 뚝 떨어져서 여기 이런 상태가 지금 서울의 모습이고요. 반면에 경기는 서울이 지금 정책 맞을 땐 잠깐 주춤하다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 주춤하다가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서울 쪽이 그래도 강세구나 해서 서울 쪽으로 계속 쏠렸죠. 수요들, 자금 이동이. 수요들이 그쪽으로, 자금력이 그쪽으로 다 쏠리다 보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지만 거의 횡보에 가까운 수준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 그렇고 이천십구 년도 횡보에 가까운 모습 보다가 연말에 이제 서울하고 갭이 벌어지니까 이제 올라갈까 하는 와중에 서울은 여기서 꼬꾸라졌죠. 서울은 꼬꾸라지니까 그 돈들이 다 일로 쏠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급등을 하게 됩니다. 급등을. 자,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게 지금 서울과, 서울과 경기의 모습이다. 그래서 경기에 대해서 뭔가, 어, 규제책이 안 나올 수 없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엄정 대응을 하겠다. 일단 가장 중요한 내용은 담보대출 규제입니다. 어, 제가 여차, 누차 말씀드렸지만 주택담보대출을 규제하는 것이 사실은 어떤 그 투자적 수요, 투기적 수요를 끊는데 가장 사실 바람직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현금을 쌓아놓고, 쌓아놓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대출을 최대한 활용하는 투자를 하겠죠. 그런데 대출을 끊어버리게 되면 뭐 금리라든가 뭐 정책의 어떤 뭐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건 심리적인 문제는 극복하면 되는 건데, 대출은 돈을 그냥 안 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돈이 없, 없어버리는 거죠. 네, 내가 살 수 있는 돈을 없애버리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어, 실수요자들을 그냥 단순 가수요로 끊어버리는 효과가 굉장히 크게 발생하는 대책입니다. 그래서 담보대출 규제를 강화하는 거는 정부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고, 내용을 보니까 지금 조정대상 지역은 주택담보대출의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적용하고 있습니다. 엘티브이라는 거는 주택담보비율인데, 예를 들면 십억짜리 아파트라면은 육십 퍼센트다 엘티브이가, 그럼 육억까지 빌려준다 이런 의미예요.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다 오억까지 빌려준다 이런 내용인데, 이게 어떻게 개선되냐면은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이제 육십 퍼센트가 없고요. 주택담보대출에 대해 시가를 구억 원, 그러니까 이것도 시가인지 내지는, 어, 주택공시가인지 살펴보셔야 돼요. 주택공시가 같은 거는 시가로는 십, 뭐, 주택공시가 구억이라면 시가로는 뭐 십사억, 십오억까지도 괜찮은 건데 이거는 그냥 시가죠. 단순 시가. 그럼 실제 거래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실제 거래가 기준 구억 원이 넘는 거에 대해서는 구간별로 차등 적용합니다. 그래서 얼마 십이, 십육 대책에 나왔던 서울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 개념은. 그래서 구억 원 이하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오십, 이것도 줄긴 줄었어요. 육십에서 오십으로 줄었고, 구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엘티브이가 삼십 퍼센트로 사실상 반토막이 난 거죠. 그러니까 구억 이상 아파트, 어, 잘 못 사게 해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상대가, 어, 누구를 적용하냐면 전 금융권은, 전 금융권을 상대로 가계대출을 금지를 하는 거고, 주택임대업, 매매업, 영위하는 개인 사업자, 어, 그러니까 사업자도 마찬가지. 사업자한테 약간의 우대 혜택을 줬잖아요. 담보대출에서 없고, 법인도 주담대 대상에 모두 다 포함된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전부 다 적용된 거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수요 보호를 위해서는 어떤 거를 해놨냐면, 자, 일단 요거 보시면 엘티브이가 육십 퍼센트 적용되는데 구억 원 이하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깎아서 오십 퍼센트까지 적용, 그죠? 구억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삼십 퍼센트만 적용한다는 겁니다. 다만 무주택이면서 주택가격이 오억 원 미만이면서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생애 최초, 생초자는 칠천만 원 이하, 이런 세 가지가 모두 and 개념으로 다 인정된. 난 주택이 없고요. 우리 부부는 어, 뭐 외벌이든 맞벌이든 육천만 원 미만의 소득을 갖고 있고요. 주택가격이 사억 오천짜리 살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엘티브이 십 퍼센트를 가산해 주니까 오십 퍼센트 적용되는 거죠. 십 퍼센트 합산되면 육십 퍼센트 기존과 동일하게 보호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십억 원짜리 주택 매입 시 주택대출 한도는 기존 같으면 육십 퍼센트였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육억 원까지 나왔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구억 원까지는 오십 퍼센트니까 이게 사억 오천이 되겠고요. 일억 원 넘는 거에서 구억에서 십억까지의 구간, 구억 원 초과 구간은 삼십 퍼센트니까 요거는 삼천만 원이게 됩니다. 그래서 합쳐서 사억 팔천. 그 기존보다 일억 이천이 줄어들게 되는 거고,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줄어들게 되겠죠. 그런데 뭐 디딤돌 대출이라든가 보금자리론 같이 이런 실수요자 위한 것들은 당연히 칠십 퍼센트 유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주택구입 목적의 사업자 대출도 관리를 강화합니다. 주택 임대업이나 매매업 이외의 업종에서 이러한 기본 일반적인 사업자에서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내 주택구입의 주담대가 금지됐었는데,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금지였는데 이제는 조정대상 지역에서도 금지를 한다는 겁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도 주택 매매업과 임대 외의 영위사업자는 주담대를 원칙적으로 금지한다라는 겁니다. 자, 조정대상 지역 내 일 주택 세대의 주택담보대출 시 실수 요건도 강화. 자, 이것도 잘 보세요. 현행은 어떻게 되냐면 조정대상 지역 내 일 주택 세대는 기존 주택을 이 년 내 처분하는 조건으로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했어요. 무슨 개념이냐면 내가 주택이 하나 있어요. 새로운 주택을 하나 구입하고 싶은데 대출을 받아야 해. 그러면 그걸 어떻게 됩니까? 기존에 갖고 있던 주택을 새로운 주택 구입하고 나서 이거를 무조건 이 년 내로 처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주택자가 되지 말라 이거예요. 무조건 일 주택을 처분해라라는 조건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게 조정대상 지역이었고, 투기과열지구 내에서는 일 주택 세대는 일 년 내 처분을 해야 돼요. 여기는 이 년 내 처분이죠. 근데 이건 이 년 내 처분 끝. 근데 이거는 일 년 내 처분, 그 다음에 전입 의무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 내로 팔고 거기에 들어가 살아야 돼. 그러니까 실수요 요건이 강화가 그 개념입니다. 너 실수요라면은 집을 구입하는 거를 벗어나서 집을 구입한 다음에 거기에 직접 들어가서 살아. 거기까지가 실수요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바꿨죠. 근데 이 개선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는 이 년 내 처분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년 내 처분 and 신규주택 전입까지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어, 몸테크 해야 됩니다. 예, 사놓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놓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서 살기까지 해야 된다. 사실은 이 현행 조건은요, 어, 어떤 분들한테는 전혀 진입장벽이 안 됐었던 게, 원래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 뭐 요즘 기간에, 기간이나 지역에 따라 틀리겠지만 보통 이 년이라고 잡자면 새로운 주택 구입하고 새로운 주택 구입한 날로부터 이 년 내로 기존 주택을 처분하면 비과세를 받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차피 처분했어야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거 산 다음에 또 이 년 내에 처분을 하고, 요런 식으로 가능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들어가 살아야 된다. 들어가 살아야 된다니까 만만한 게 아니죠. 이사 다니니, 계속 이사 다니는 건 아무리 돈 버는 것도 좋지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자녀분들 뭐 학교도 있고 전학시키는 것도 쉬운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수요 차단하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린 거죠. 자, 어쨌든 그렇고요. 그 다음에 투기수요에 대한 관계기관 합동조사 집중 실시. 어, 뭐 내용은 사실 이건 원론적인 얘기긴 합니다. 탈세 혐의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예외 없이 세무조사 실시한다. 그 다음에 부동산 시장 불법행위 대응반이 내일 신설됩니다. 그래서 감정원의 실거래 상설조사팀은 불법행위 이상거래를 집중 점검한다. 주요 과열지역에 대해서 검사가, 어, 집중 점검을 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제는 삼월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까지도, 어쨌든 조정대상 지역 전부죠. 투기과열지구는 조정대상 지역 내에 모두 포함되니까 삼억 이상 주택, 그 다음에 비규제 지역, 아무런 규제가 없는 지역도 육억 이상 주택, 이건 고가라고 보는 거죠. 요런 주택에 대해서는 무조건 자금조달 계획서 제출이 의무화됩니다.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 구억 이상에 대해 고가인 것은 자금조달 계획서뿐만 아니라 거기에 대한 거래 증빙자료, 그죠? 그 자, 자, 그, 그 자금 조달에 대한 증빙자료까지 제출하는 게 생기는 거고, 이거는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위축될 수밖에 없겠죠. 자, 아울러 지자체 합동 현장 점검과 국토부 및 지자체 특사경, 특별사법경찰이고요. 수사활동 등을 통해 해당 지역 조사 착수할 예정이다. 그 다음에 신고센터도 만들어서 신고를 접수 조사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발생을 했는데 그게 어디냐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수원시 영통구, 권선구, 장안구, 안양시 만안구, 그다음에 의왕시를 추가 조정 대상으로 신규 지정해서 바로 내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죠. 이들 지역에 대한 광역교통망 구축, 요즘 뭐 지티엑스를 포함한 교통 개선 체계가 확정, 뭐 계속 많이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호재가 반영되면서 가격이 상승한 기대감이, 어, 시장 전반에 확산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신분당선, 인덕원 동탄선, 월곡 판교선, 수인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경기권 남부가 굉장히 떠들썩하죠. 예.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생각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서 정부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한 겁니다. 자, 그럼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게 되면 아까처럼 엘티브이에 대한 규제도 있고요. 엘티브이나 디티아이 강화되고, 그 다음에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장특공제 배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청약도 전매 제한 강화가 되고, 전매 제한이 길어진다는 얘기겠죠. 가점제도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보다 강화된 규제를 적용한다. 자, 그 다음에 특히 금번 지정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 일 지역으로 선정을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전매 제한 강화합니다. 전매 제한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소유권, 이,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아예 안 하는 경우가 있고, 당첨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만 음, 전매 제한 하는 경우가 있고, 뭐 민간 택지나 공공택지 일 년에서 육 개월 정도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민간 택지 육 개월 같은 경우는 사놓고 나서 육 개월 동안 못 팔고 파는 거예요. 어차피 육 개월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소득 돈을 벌려면 한두 달 만에 팔진 않을 거 아니에요. 주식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 없는 거고, 일 년 육 개월도 마찬가지로 당첨된 다음부터 완공되기 전 분양권 상태에서 매도가 가능한 거죠. 충분히 프리미엄 받고. 그런데 일 지역 소유권 이전 등기일이면 등기를 쳐야 되죠. 등기를 치려면 잔금까지 준비를 해야겠죠. 그게 대출이 했던 전세가 높든 간에 어쨌든 뭐 등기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여하튼 이런 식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강화된 지역으로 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지정된 수원, 그 다음에 어, 뭡니까? 의왕, 아니면 안양 이런 쪽이 조정대상 지역 일 지역으로 지정됐고요. 그 다음에 조정대상 기지정 지역 중에 일 지역이 아닌 곳이 있었는데 여기도 일 지역으로 상향시킨 겁니다. 그게 어디냐면 성남의 민간택지, 수원 팔달구, 용인 기흥구, 남양주 하남, 고양 민간택지까지 전부 다 일 지역으로 상향 조정돼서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못 판다 라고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샀다가 아 이거 일 년 뒤에 팔아야지 안 됩니다. 예, 이거 일 년 뒤에 뭐 이 년 뒤에 팔아야지 안 되고, 이제는 무조건 구입하게 되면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현금 흐름 잘 보시고 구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상시 모니터링 강화. 근본의 조정 대상 지역으로 신규 지정된 지역과 기지정된 지역에 대해서는 투기과열지구 지정도 할 수 있다. 계속 과열이 된다면, 어, 그러니까 과열되지 말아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비규제 지역까지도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할 수 있다. 뭐 당연하겠죠. 철저한 단속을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규제 지역 지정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어, 투기지역은 사실은 이제 서울하고 세종만 있죠. 서울 중에서도 일부 지역, 요런 지역들, 여러분들이 사-, 가장 이제 좀 비싸고 유명한 지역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동네들이고요. 투기과열지구는 서울 전체, 그 다음 세종, 대구, 수성구, 과천, 성남, 분당, 광명, 하남까지입니다. 예, 그리고 조정대상 지역은, 이외 조정대상 지역은 어디가 있냐면은 바로 요런 동네죠. 요런 동네가 되는데, 자, 이 중에서 신규로 들어간 것이 수원, 영통, 권선, 장안구입니다. 수원 팔달구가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전부가 들어갔다라는 거. 그다음 용인은 수지구와 기흥구, 처인구는 있지만 처인구에는 아파트가 사실상 거의 없기 때문에 용인도 사실상 전부 다, 어, 들어간 꼴이고요. 안양도 만안 있지만 그 전에 안양 동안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양도 전체가 다 들어갔고, 의왕, 구리는 뭐 그냥 구분, 구분 안 해놓고, 광교지구도 구분 안 해놓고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고양은 일곱 개 지구만, 뭐 이런 세세한 거는 그 포함, 그 속, 속한 분들 별도로 찾아보시면 됩니다. 일곱 개 지구는 삼송택지, 원흥, 지축, 향동, 어, 덕은 킨텍스 일 단계, 고양 관광 뭐 이런 데가 이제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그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수원, 영통, 권선, 장안구와 안양, 만안구와 의왕구를 신규 조정지역으로 편입을 했고, 조정지역의 기존에 적용되는 어떠한 그런 그 청약제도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보다시피, 어, 세제에 대한 불합리함, 청약, 대출 이런 것들이 적용되게 됐는데, 특히나 대출에 대해서는 육십 퍼센트에서 구억 미만은 오십 퍼센트, 구억 이상은 삼십 퍼센트까지 줄였다. 그래서 대출 규제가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전 국민권 대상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 사업자든 법인까지도 전부 다 지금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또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건 삼월 달에 조정대상 지역, 이거는 별도의 제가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긴 한데, 삼월부터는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 삼억 원 이상 주택 사실상 자금조달 계획서가 제출되기 때문에 자금 제출이 좀 투명한, 어, 분들만 이제 구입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는 강력한, 강력한 점검을 통해서 투기수요를 원천 차단하겠다, 그런 내용이 이제 주된 내용입니다. 자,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이게 이이공 대책의 주요 내용인데, 어, 사실은 내용 자체는 이렇게 많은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저 십이, 십육 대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삼월 달에 진행하는 내용들 한 번 더 짚어드린 거고, 음, 이제 여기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효과? 뭐 그런 것들이 좀 일부 있겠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수원 쪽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지정된 거 서울은 전체가 다 지정됐고 주로 경기 남부 쪽이 난리가 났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쪽 안양 쪽 일대, 그 다음에 의왕 쪽 일대, 그 다음 수원 전체가 다 있고, 뭐 성남 쪽, 뭐 판교, 분당, 용인 여기 전부 사실상 이쪽이 전부 다죠. 빠져있는 데가 어디냐면은 요런 데가 산본 쪽이라든가 안산 쪽이잖아요. 근데 어 그럼 여기 들어가면 되겠다. 늦었어요. 어, 엄청 올랐습니다. 산본도 엄청 올랐고요. 안산도 들썩들썩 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갈까요? 더 내려가진 않겠죠? 더 내려가긴 쉽지 않을 것 같고, 올라온 것 중에 서울 남쪽은 거의 다 휩쓸어, 휩쓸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애들이 어느 쪽이냐 했더니 뭐 인천 쪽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부천이나 김포나 뭐 청라나 뭐 송도나 이런 쪽 라인까지도 이제 당연히 어 수요자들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제가 어, 어젠가 그젠가 보니까 인천도 지금 뭐 들썩들썩 한다는 얘기가 있고요. 뭐 김포나 청라 쪽도 지금 송도도 상당히 많이 올랐더라고요. 작년 하반기서부터 엄청나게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게 발표가 되, 발표됐죠. <laughs> 되고 나서 이쪽 일대도 한 번 더 어, 가격이 뜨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게 뜬 다음에는 그 다음에 또 어디까지 뜰까요? 이것 뜨면 이제 정말 정, 경기 서남부권은 완전히 박살을 냈거든요. 그러면은 서울의 서북부까지도 가겠죠. 뭐 파주 쪽이라든가 뭐 의정부 쪽이라든가 양주까지도 일부 영향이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서울 전체, 그 다음에 경기권, 수도권 전체가 순차적으로 가격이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이공 대책에 대해서 내용을 정확히 파악을 하셨고, 이이공 대책에 대한 지식적인 내용들, 뭐 정확하게 뭐 어떤 내용이냐, 엘티브이가 몇 퍼센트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에 대한 영향력을 보셔야 되는 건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경기 남부권은 사실 다 전부 다 전멸이 됐고, 일단 여기가 쫙 올랐죠, 서울이. 그 다음에 여기가 쫙 올랐죠. 그러면 그 다음 당연히 이쪽 아니겠습니까? 그죠? 누가 봐도 이쪽은 아닐 거 아니에요. 여기보단 여기가 먼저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쪽 일대가 아마 다음 타겟층이 되지 않을까. 예, 발빠른 분들은 벌써 움직여서 어, 지금 계약금 넣고 있겠죠. 그런 모습을 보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 유념하시고.